안녕하세요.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 선생님이 오늘은 오이대왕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소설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은 독일 청소년 문학상 수상작인 작품으로 어, 청소년들에게 우선 추천을 하고요. 음, 육 학년 친구들 읽기에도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책을 읽으면 사실 무슨 내용이지? 라는 생각이 조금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읽고 나서도 어, 도대체 무슨 내용이야? 뭐 말하려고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선생님도 촬영하기 전에 어, 뭘 얘기해야 될까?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좀 생각을 하면서 정리를 하니까 아, 이 책이 뭘 말하려고 하는 건지 조금 뭔가 맞아떨어지는 게 있더라고요. 아, 책을 이미 읽은 친구들이라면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아, 그런 것이 숨어 있었구나를 조금 그 책에 다, 담겨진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음, 아직 책을 읽지 않은 친구들이라면 선생님의 이 설명을 바탕으로 듣고 아, 책을 읽으면서 아, 이런 부분이 이런 것이었구나를 좀 생각하면서 어, 읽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책을 선생님이 읽고 어떻게 해석을 했는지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볼 텐데요. 간단하게 배경 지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우선 평범한 가정이 있습니다. 세 명의 형제, 누나 그리고 어, 볼프강이라고 하는 이 책의 시점인 주인공, 그 다음에 초등학교 저학년으로 추정되는 닉이라는 남동생, 그리고 엄마, 아빠, 할아버지, 이렇게 여섯 명의 어, 가족이 사는 집에 어느 날 갑자기 밀가루 반죽처럼 생긴 약간 오이 모양 같기도 한 생명체가 하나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을 짐은 트레페리덴 왕조의 구미오리 이 세 대왕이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본인이 왕이라는 거죠. 이런, 이게 갑자기 나타나서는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자기가 정치적 망명을 요한다 라고 하면서 자기 나라에서 자기가 어, 반란이 일어나서 쫓겨나게 생겼으니 나를 보호해달라 라고 하면서 뭐 재워주기를 바라고 뭐 먹이를, 먹을 걸 갖다 주기를 바라는 거죠. 황당하죠. 굉장히 황당한 일이 일어납니다. 이 황당한 일 속에서 처음에는 막 제보를 하려고 해요. 근데 얘를 촬영을 하거나 뭔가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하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가족들은 그냥 체념을 하게 되고, 근데 여기서 웃긴 게 아빠가 이 오이 대왕과 결탁하게 됩니다. 이게 아빠가 이 오이 대왕, 가족들은 모두 싫어하는데 아빠가 이 오이 대왕을 돌봐주겠다는 거예요. 같이 잠도 자고 먹을 것도 챙겨주고. 되게 놀랍죠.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선생님, 그분이 가장 인상적인, 왜 도대체 아빠랑 아빠가 저러는 걸까? 아빠가 제일 먼저 쫓아내라고 할 것 같은데?
사실 이 오이대왕은 이 책에서 별로 그렇게 등장하지도 않습니다. 제목을 보면 오이대왕이 주인공 같잖아요. 근데 오이대왕은 사실 별로 안 나와요. 이 책의 시점인 그 볼프강 이 이야기가 주를 이룹니다. 볼프강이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볼프강이 학교에서 무슨 일을 겪는지 이런 일들이 주를 이루는데, 물론 볼프강이 이 오이대왕의 비밀을 밝혀내긴 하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선생님이 결국 생각해보니까 이 아빠가 오이대왕과 결탁했던 이유는 아빠가 이 오이대왕에서 자기의 모습을 본 거예요. 아빠는 여기서 굉장히 가부장적인 존재로 나옵니다. 누나도, 모범생인 누나도 그런 아빠에 대한 불만이 있고, 뭐 볼프강도 마찬가지죠. 가족들이 불만이 있지만 뭔가 표현을 하지 못하는 거야. 아빠의 그런 가부장적인 그런 모습에 대해서. 그냥 아빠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계속 살아왔는데 이 오이대왕이 나타나면서부터 무언가가 싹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이대왕은 상징적인 인물인 거죠. 이 오이대왕이 처음에 왔을 때 가족들 사이에서 의견이 분분한 장면이 나옵니다. 쿠데타와 혁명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그 오이대왕은 자기가 백성들에 의해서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켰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쿠데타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할아버지가 아니야, 그거는 혁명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이대왕이 쿠데타, 쿠데타, 쿠데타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빠는 둘 다 똑같은 의미인데 더 이상 얘기하지 말라 라고 일축해요. 근데 거기서 누나가 기가 막힌 설명을 하나 합니다. 군인들을 끌고 와 의사당을 점령하고 평소에 싫어했던 사람을 가두고 신문이 마음대로 기사를 쓸 수 없다면 그것은 쿠데타예요. 하지만 백성들이 왕을 밀어내고 의사당의 문을 열어놓고 투표를 하고 신문이 마음대로 기사를 쓸 수 있다면 그건 혁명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누나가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빠 여기서도 딱 드러나죠. 아빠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가족들한테는 그게 중요한 문제였던 거예요. 오이대왕은 실제로 혁명이 일어나서 쫓겨나게 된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는 그 쿠데타라는 용어, 혁명이라는 용어가 다르다는 사실이에요. 사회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쿠데타라는 거는 지배 계급 내에서 정권을 잡고 있는, 주도하고 있는 그 정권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반란을 일으키는 거. 그것이 쿠데타라고 나오고, 혁명이라는 것은 지배 계급이 아닌 피지배 계급, 백성들로부터 일어나서 정권을 바꾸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을 혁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역사에서도 그 단어가 다르게 쓰이고 있어요. 육 학년 교과서에도 나와 있습니다. 군사정변을 가로해서 쿠데타라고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일구 혁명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육 학년 사회 일 학기를 배운 친구들이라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볼프강은 오이대왕이 너무 싫은 거예요. 얘 뭔가 아빠한테 붙어가지고 자기한테 얄밉게 구는 것 같고, 뭔가 집안에 막 안 좋은 걸 막 뒤지기나 하고, 그 아빠 방에서 나오지 않기로 약속했으면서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자기 멋대로 굴고 시키기만 하고, 이런 어, 오이대왕에 대한 반, 반발감이 아빠한테는 표현을 못하지만 이 오이대왕 어쨌든 작게 그려지니까 얘를 골려주고자 이제 아빠의 말을 거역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 오이대왕은 이 볼프강네 집 지하 이 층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볼프강은 아빠의 말을 거역하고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기로 합니다. 자, 지하 이 층에 내려가면서 볼프강이 본 거는 이 오이대왕의 백성들이었어요. 근데 그 오이대왕의 백성들은 굉장히 힘들게 살고 있었던 거예요. 오이대왕이 시키는 대로 오이대왕이 살 궁전만 열심히 만들다가 자기들은 학교도 못 가고 자기 자식들도 학교도 못 가고 늘 힘들게 힘들게 일을 해야만 했던 거예요. 실제로 오이대왕은 굉장히 말랑말랑하게 표현이 돼요. 밀가루 반죽처럼. 근데 볼프강이 만난 이 백성들은 손도 크고 손이 딱딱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이대왕은 일만, 일도 안 하고 그냥 팽팽 놀고 먹기만 했으니까 몸에 근육이 없고 그냥 몸이 물렁물렁하게 표현이 된 거예요. 하지만 일을 해야만 하는 그 백성들은 몸을 움직이다 보니까 근육이 발달을 하게 되고 손, 막 손으로 그 흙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손이 단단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볼프강은 아, 오이대왕이 나쁜 왕이었구나. 백성들을 핍박하는 나쁜 왕이었다라는 거를 밝혀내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사실이 밝혀지고 난 다음에 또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빠가 그렇게 오이대왕과 결탁하고 있었던 거는 오이대왕이 아빠에게 거짓말을 한 거예요. 나, 당신이 나를 도와주면 내가 당신한테 뭔가 돈을 주겠다. 아빠가 일하고 있는 회사에 자기 친구가 있다는 거지. 황자가 있다는 거지. 아빠는 그 말을 믿어요. 여러분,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데 아빠는 그 말을 믿고 오이대왕을 도와서 그 오이대왕과 백성들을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 지하 수도관을 터뜨려가지고. 자, 이 계획을 알게 된 볼프강과 누나는 이걸 막고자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빠에게 맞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빠에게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아빠, 그게 사실이 아니에요. 오이대왕이 말한 거는 뻥이에요. 그러면서 아빠는 실제로 그 얘기를 듣고 자기가 확인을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오이대왕은 어떻게 되냐면 어린 동생으로 나오는 닉이 어, 오이대왕을 유모차에 실어서 저기 어디 갔다가 버리는 거예요. 버리고 오는 거예요. 굉장히 허무하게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오이대왕은 이 집에서 사라져요. 자, 이 오이대왕이 이렇게 사라진다라는 거는 어, 가부장적인 아빠의 모습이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겠죠. 이렇게 생, 이렇게 생각해서 읽으면 굉장히 이게 흥미로운 이야기였어요. 진짜로. 어, 뭐라 해야 되죠? 그 군주제. 옛날 당시에 그 세계사에서 짐은 곧 국가다라고 얘기했던 태양왕 루이 십사 세 선생님이 딱 떠올랐는데, 그런 군주제를 호령했던 그 왕들이 어, 혁명에 의해서 초라하게 사라져 갔습니다. 세계 역사 속, 역사 속에서. 그 이야기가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사실이 너무 놀라웠어요. 요런 포인트를 갖고 요런 포인트를 알고 여러분들이 책을 읽는다면 좀 더 흥미롭게 읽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과정이 어떻게 이게 펼쳐질까를 생각하면서 읽으면 훨씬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런 내용 없이 그냥 읽으면 사실 무슨 내용이지? 음, 이런 갸우뚱 할 수 있는 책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황당한 이야기잖아요. 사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런 이야기 책이니까 가능할 수 있는 이야기였어요. 음, 이런 메시지를 한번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선생님이 오늘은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어, 책을 읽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또 읽은 친구들한테는 내용을 좀 더 깊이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유진쌤 책책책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